Again. And darkness comes to mind, whispering it's done. You can't do a thing, but then.
안녕하세요. 뉴에라 영어학원 원장 정예희입니다. 12월입니다. 아이들이 한창 기말고사 대비 중입니다. 이제 12월 첫째 주, 둘째 주까지 지나고 나면 모든 1년간의 시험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너무나 고생 많았습니다. 지금부터는 12월 중순부터는 우리 아이들이 모든 것을 손 놓는 시기입니다. 학교에서도 안타깝게도 어떤 공부도 시키지 않고요. 우리 아이들은 1년 동안 고생한 나에게 보답을 하려 하는 건지 정말 공부를 하지 않고 12월에 크리스마스의 분위기에 취해서 열정적으로 놀기 시작합니다. 근데 요 동네 아이들이 너무 착해서 노는 법도 잘 모르기도 해요. 그래서 뭐 기껏 해봤자 게임을 한다던가 PC방을 간다던가 요 수준으로 노는데 정말 공부는 매년 선배들을 봐왔을 때도 보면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버려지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중간고사 끝나고도 기말고사 끝나고도 추석 때 생각하시면 얼마나 많은 시간이 그냥 지나갔는지 후회되는 시간이 반드시 있거든요. 1년 중에서 그냥 버려지는 12월 2주가 되는데요. 그 2주를 반드시 잡을 수 있는 시간으로 만들면 좋겠어서 이렇게 설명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뉴에라에서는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2주 동안 준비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기본 컨셉은 겨울 특강을 2주 앞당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내신 종료는 펑펑 노는 시기가 아니라 지금부터 내가 부족했던 그리고 내가 약했던 공부를 시작하는 시간이다. 공부 모드 on이라고 생각을 하고 다짐을 하고 12월을 알차게 보내면 좋겠습니다. 12월 공부가 1월 공부로 이어지도록 아이들이 1월부터 열심히 할게요. 12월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그냥 취해가지고 그냥 버리게 되고 학교에서도 공부도 안 하니까 그냥 버리게 되고 저 친구도 공부 안 하니까 나도 안 할래, 1월부터 할래 라는 말을 많이 하게 됩니다. 1월이 되면 딱 공부를 하게 될까요? 아닌 거 아시죠? 1월이 되면 그때부터 다시 웜업하게 되고요. 그때부터 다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1월 첫째 주가 어디 쉽나요? 이제 신년이라고 여기저기서 분위기를 잡기 때문에 아이들은 1월 둘째 주가 되어야만. 그러면 생각해 보시면 12월 셋째 주부터 1월 둘째 주까지의 한 달의 시간은 아이들에게 버려지는 시간일 수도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1월부터 다시 웜업을 할 것인가?
다 노는 12월, 나는 공부해야지 라는 마음을 가지기는 쉬워도 아이들이 다 친구들이 놀기 때문에 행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의 다짐과 실패는 이제는 지긋지긋하다. 중학교 때부터 해야지라고 했던 그런 마음가짐으로 우리가 방학을 보냈을 때 성공한 방학이 몇 번이나 있었던가요? 자, 이제는 고등학생인데요. 고등학생의 첫 겨울방학 깁니다. 후회 없이 12월부터 시작합시다. 12월, 1월, 2월 예비고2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더 이상 1학년이 아닙니다. 이제 2학년입니다. 그죠? 뉴에라에서 예비고 2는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 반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구조독해 최후 통첩 반이에요. 두 번째는 고2 3년치 모의고사 집중 풀이 반이고요. 세 번째는 감유지 모의고사 반입니다. 자, 첫 번째 구조독해 최후 통첩반은 도약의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공들인 반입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과외하듯이 아이들에게 1대1로 클리닉을 할 예정입니다. 이 수업은 누가 듣냐? 이런 친구들이 들으면 됩니다. 저 영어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저 어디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제가 어떤 부분이 약점인지도 모르겠어요. 라고 답답해 하는 친구들, 단 간절함과 열정이 있는 친구들은 환영입니다. 소수정예로 이루어지고 제가 1대1로 케어하는 반이기 때문에 많은 아이들은 받을 수 없고요. 정말 간절한 친구들, 하지만 방법을 모르는 친구들은 제가 열심히 2달 동안 지도할 예정입니다. 이 반은 1월에 개강을 하고요. 오전에 수업을 합니다. 그리고 주 2회 반이라는 거 조금 이따 시간표에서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고2 3년치 모의고사 집중 풀이반입니다. 이 반은 차근차근 내신까지 준비하는 반입니다. 방학 때는 무조건 모의고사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2학년이 되면 고2 3년치 혹은 5년치 모의고사 풀었던 것이 시험 범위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모의고사 준비를 열심히 했는데 그게 내신까지 연결되게 되는 셈인 거죠. 그래서 방학 때 나도 열심히 해서 2학기 때 모의고사도 1등급 한번 맞아보고 내신도 1등급 한번 도전해보자 라는 마음이 있는 친구들은 이 수업을 강추합니다. 1등급 나도 한번 맞아보자 라는 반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마지막 갑유지 모의고사는 수능에게 배신당하지 않기라고 컨셉을 잡아봤습니다. 우리 이제 서초, 강남, 강남, 서초, 송파권 아이들은 대부분 수학을 열심히 하고 과학도 열심히 하고요. 영어는 중학교 때 끝낸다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영어는 마치 예체능처럼 공부하게 됩니다. 안 하게 된 거죠. 그런데 이번 수능 한번 보십시오. 작년 수능도 마찬가지고 그 전년도도 그렇습니다. 절대평가, 즉 90점 이상이 1등급이라고 하지만 올해는 3%대로 예상하죠. 90점 이상이 전국에 3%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죠? 절대평가가 무슨 의미가 있나? 열심히 영어 공부를 중학교 때까지 하고 고등학교 때부터는 아이들이 공부를 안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 고2 2학기부터는 1등급이 안 나옵니다. 현재 고등학교, 잠실권에 있는 고등학교에 2학년 1등급이 몇 명이냐면 20명 조금 넘습니다. 90점 이상이 20명 조금 넘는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영어 공부 정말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다 올해와 같은 수능을 맞게 되면 배신당하는 셈이 됩니다. 그래서 수능에게 배신당하지 않기라고 잡아봤습니다. 자, 구조독해 최후 통첩. 진심으로 간절하다면, 하지만 방법을 모른다면 오십시오. 보내주십시오. 단 인원 제한이 있으니 학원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나에게 집중해주는 수업, 잘하는 친구들 보고 하는 수업이 아니에요. 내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그 과목을 제대로 공부할 수 있는 수업입니다. 원장 선생님과 저와 1대1로 개별 클리닉이 있고요. 이 친구들은 영어에는 2점 문항과 3점 문항이 있는데 2점 문항 절대 틀리지 않기, 그게 목표예요. 그래서 3점짜리까지 연결돼야 되니까요. 영어에서 2점짜리만 다 맞아도 듣기 다 맞고 2점짜리만 다 맞아도 2등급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2점 문항 틀리지 않기가 목표입니다. 그리고 매시간 미니 모의고사 보고 성적표 나갑니다. 단어시험 당연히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적으로 아이들에게 집중하는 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고2 3년치 모고 집중풀이 2학년 내신 범위이기도 합니다. 3년치라고 써놨지만 사실 5년치까지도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별해서 진행을 할 텐데 기본 3년치 이상의 모의고사를 푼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매시간 실전처럼 시험 보고요. OMR에 그리고 성적표가 나갑니다.
아직은 이 친구들은 어법도 좀 약하고 어휘도 좀 약해요. 그래서 모의고사에서 기출됐던 어법과 어휘는 매번 아이들에게 풀려서 기본 수능에 나오는 어법 문제, 어휘 문제는 접근법도 알고 틀리지 말자라고 지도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매시간 단어 시험은 당연히 있습니다. 반드시 1등급 받는다. 모의고사에서도 내신에서도 내가 2학년 때는 반드시 1등급 받는다 라는 목표를 삼는 친구들이 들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갑유지 모의고사, 고3 수능 모의고사를 풀게 됩니다. 매시간 실전처럼 OMR에 시험을 보고요. 성적표 나가고요. 논리적으로 글을 읽어내는 연습, 그 연습이 최고난도 문제를 맞추게 해주거든요. 그 연습을 집중적으로 합니다. 매시간 단어 시험, 그리고 고난도 유형, 빈칸 유형 숙제, 무슨 순서 배열 숙제, 이렇게 고난도 유형의 숙제가 제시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고난도에도 꾸준히 1등급. 요런 친구들, 요런 목표를 가진 친구들이 수업을 듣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블로그에도 다 올라가 있고 어머님들께 문자로도 다 갔던 수업입니다. 수업 일정과 그리고 시간, 그리고 언제 개강이고 언제 종강인지, 몇 회 수업인지, 어떤 것으로 수업하는지가 나와 있으니 살펴보시면 되고요. 갑유지는 월요일, 목요일 주 1회씩 있습니다. 고2 3년치 모의고사는 화요일, 금요일, 토요일 주 1회씩 있는데 회차가 다르니까 살펴보시고요. 1, 2월에 개강을 하는 우리 예비고 2 학생들에게 해당하는 구조독해 최후 통첩반, 요 반은 화목 주 2회고요. 10시부터 1시까지 수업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클리닉은 저랑 일정 잡아서 개별적으로 진행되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2월 버려지는 시간을 붙잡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공부하고 있다는 착각에서 벗어나 정말 공부하도록 이끌겠습니다. 길고 또 추운 겨울입니다. 아이들에게 정말 발전할 수 있는 도약의 발판으로 삼을 수 있는 학원이 되고 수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let yourself down again.